사월 이십일일 주간증시 일정입니다. 자, 내일 증시 걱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뉴욕 증시는 크게 하락이 나왔는데, 자, 한 주간의 빅테크 업종들, 엔비디아, 뭐 브로드컴, 에이엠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메타, 아마존, 테슬라 정말 큰 폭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흔히 뭐 Magnificent Seven이라고 하는 빅테크 종목들의 어, 하락이 굉장히 두드러졌는데, 이번 주에 실적 발표가 있죠. 근데 이번 주에 실적 발표가 있고, 여기에 어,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어, 다양한 빅테크, 특히 아이티 기업들의 실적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담감들이 현재 시장에 굉장히 크게 어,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다. 어, 그래서 일단 월요일에는 어, 증시 하방 압력이 굉장히 크게 나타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어, 보통 우리 실적이 이번에 뭐 에이에스엠알이 워낙 부진하게 나왔지만은 어, 실적이 대부분은 어, 예상치보다 좋게 나오는 게 원래 뉴욕 증시이기 때문에 어, 실적을 기점으로 시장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는 미국의 옵션 만기, 그리고 전체적으로 시장의 고점 구간에서 연인 악재들이 많이 나왔죠. 연준의 내년 삼월 금리, 어, 인하설이라든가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들, 시장의 외부적인 지표들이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익 매도 물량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 건지 아니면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건지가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관련된 내용들은 제가 어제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중요한 거는 미국 빅테크 기업들, 특히 반도체 종목들이 떨어지게 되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에 대한 타격이 굉장히 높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 반도체에 관련해서 가장 매출액이 많이 나오는 곳이 바로, 어, 중국인데, 현재, 어, 미국이 중국에 대한 반도체 규제를 한국 기업들에게도 계속적으로 너희도 같이 하라고 종용을 하고 있는 상태고, 어, 좀 확인하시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반도체 기업들의 대부분이 중국 쪽에서 비추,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은데, 자, 그러면은 장비가 판매가 적게 된다면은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줄어드는 수요에 대해서 우리가 반도체 안에 있는 소부장 제품들을 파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반도체 하나의 덩어리를 파는 게 아니고 거기에 들어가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디램, 그 중에서도 뭐 최근에 에이치비엠 요 반도체를 재료를 어, 중점적으로 납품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실적에 대한 둔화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 그래서 이번에 에이에스엠알 실적이 굉장히 크게 하락이 나왔죠. 그래서, 어, 이런 반도체에 대한 이 리스크가 결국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에 대한 어느 정도의 타격이 국내 증시를 포함한 반도체 종목들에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여기에 조금 더 이제 악, 악재로 치면은 지금, 어, 대만에서 지속적으로 반도체에 대한 그 지진이 발생하게 되면서 반도체 공장들에 대한 좀 타격이 발생하고 있다. 이미 발생했다고 하죠. 어, 마이크론은 오 퍼센트 정도 생산이 차질이 생겼다 그러고, 이번에 어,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손실액이 컸기 때문에 이거를 가격 인상으로 메꾸려고 한다.
특히 최근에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대만의 전기세 인하, 인상이죠. 전기세를 인상하게 되면서 제품 가격에 부담이 생겼고, 여기에 어, 지진까지 발생하게 되면서 전체적인 반도체 생산에 차질이 생기면서 이거를 가격 인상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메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가격이 인상이 되면은 당연히 판매 대수가 그렇게 크게 영향을 어, 안 미칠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거고, 자, 이런 반도체 리스크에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두려워하는 건지 너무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오 대 수출 품목이 반도체가 가장 비중이 높은 상황에서, 자, 이번 삼월 달에 반도체 수출 비중을 보시겠습니까? 이십 퍼센트예요. 자동차, 뭐 석유 제품 두 개 합쳐도 반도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반도체가 이렇게 시가총액 비중이 높고 수출액을 여러 개를 차지하는데, 이 반도체가 꺾인다면은 우리나라에 대한 전체적인 이 국가 간의 value 모멘텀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들, 요거 여러분들 잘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우리가 이렇게 반도체 업종 하나하나에 한 종목의 실적에 부담을 느끼는지는 아셔야 된다. 자, 그렇다고 해서 반도체 팔고 또 뭐 살 건데 하면은 딱히 살 게 없어요. 최근에 그런 자동차 종목들이 이제, 어, 보통 이제 우리나라 수출 오 대 품목으로 수급이 돌기 때문에 반도체가 꺾이면은 뭐, 어, 석유화학이라던가 아니면은 자동차 종목으로, 어, 이게 수급이 이동하긴 하는데, 저 물량을 다 바뀌는 지금 시장에서 좀 많이 힘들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쉽지가 않다. 그래서, 어, 이건 반도체 종목들의 이 수급이 과연 어느 정도까지 좀 이번에 타격을 받을 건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여기서 꺾여버린 수급이 다른 곳으로 갈 건지, 자동차, 석유, 일반 기계, 석유화학 쪽으로 넘어갈 것인지가 중요한데, 자세히 생각해 보시면은 전부 다 우리나라 수출업이잖아요. 전부 다 경기에 민감한 경기 민감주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비단 반도체 종목뿐만 아니고 여기에서 발생했던 금리 인하 리스크, 중동 리스크들이 복합적으로 지금 우리나라 증시를 때려가고 있고, 우리나라가 구조적으로, 구조적으로 제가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죠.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 유일하게 원자재가 나지 않는데도 이 차 제조업을 하고 있는 나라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 원자재가 하나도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어, 리스크들에 정말 정통적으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담감들이 국내 증시에 좀 영향을 줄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반도체 종목들이 흔들릴 경우에는, 어, 전체적인 지수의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점들. 그래서 삼성전자 관련해가지고 지금 다시 칠만 원대로 주가가 회귀했는데, 여전히 증권사들의 목표가는 십만 원대 아래가 <laughs> 네, 이렇게 지금 하이 투자밖에 없습니다. 다 십만 원이 넘어요. 그래서, 어, 반도체 반등이 절실하게 필요한 게 우리나라고, 비단 이 반도체가 떨어지는 게 삼성전자의 문제가 아니다. 정말 복합적인, 복합적인 문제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쉽게 해소가 될 수는 없, 없다. 요걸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야기하세요. 그러면은 뭐 사야 되냐라고 이제 했을 때는 이미 수급이 여러분들 약간 변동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이제 보시면은 지난 오 거래일 동안에 십오 일부터 십구 일 동안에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산 주식이 현대차고요. 외국인들이 현대차 사고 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현대차고요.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조선, 네, 삼성물산, 뭐 엘에스일렉트로닉, 현대일렉트릭, 전력기기, 어, 에스케이씨, 비지에프 리테일 이런 식으로 반도체 종목들이 약간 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많이 없죠, 외국인 투자들. 그래서 외국인 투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 주에는 반도체보다는 다른 종목으로 좀 수급을 분산하는 걸 우리가 지금 알 수 있습니다. 수급이 많이 분산됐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도 좀 잘 체크한다면은 어, 전체적으로 수급이 이번에 반도체에서 랠리가 꺾일 경우에는 뭐 자동차라든가 조선이라든가 이쪽으로 수급이 갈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아, 네, 근데 어, 기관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매수가 나왔고요. 그리고 한화오션, 네, 하이브, 아모레퍼시픽, 어, 엔터주들, 화장품들 요 종으로 좀 샀어요. 그리고 여전히 조선, 그러니까 조선을 좀 많이 샀어요 이번에 기관 외국인 투자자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좀 실적이 꺾이게 돼버린다면은 반도체에서 조선이라든가 화장품이라든가 그동안 상승 흐름이 나오지 못했지만 이 종목의 특징이 일 분기 실적이 굉장히 turnaround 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좋게 나오는 종목들로 넘어갔다는 건데, 그래서 만약에 정말 반도체가 꺾이거나 단기적인 조정이 좀 길게 나온다 그러면은 우리는 빨리 rebalancing 해가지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 할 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이 테마의 수급은 한번 꺾이면은 뭐 다 바로 오지가 않아요. 그냥 산업은 사이클이잖아요, 여러분들. 만약에 반도체 사이클이 이번 기회를 고-, 기점을 고점으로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러분 이차전지 생각해 보세요. 이차전지가 정말 이 년 동안 초강세가 나오다가 꺾이고 나니까 이 년 동안 떨어지잖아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제일 강세가 나왔던 게 이차전지. 근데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제일 많이 떨어진 것도 이차전지. 산업의 사이클은 쉽게 돌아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삼성전자를 포함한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은 우리는 빨리 조선이라든가 뭐 엔터라든가 다른 실적을 turnaround 시킬 수 있는 종목으로 어 좀, 어, rebalancing이 빠르게 필요하다. 개인 투자자들이 사실은 rebalancing을 빨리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손절을 왜 못하느냐? 비중이 커서 그렇잖아요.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큰 장점은 빠른 rebalancing입니다. 비중이 엄청나게 크지 않기 때문에 다른 주식들 그 기관들이라든가 뭐 다른 것들처럼 그 걔들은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매수할 때 이미 그 기간을 두고 수익률을 목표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장기적인 매수인데 우리는 어, 개인들은 보통 그렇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빠른 rebalancing을 통해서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나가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 그러려면 뭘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비중을 잘 지켜야 된다. 비중을 잘 지켜야지 빠르게 빠르게 돌아갈 수 있다. 네, 여러분들이 비중을 안 지키죠. 근데 그런 분들은 만약에 반도체 종목도 몰빵했어, 막 내 포트에 오십 퍼센트를 반도체 현금으로 박았어. 만약에 이런 하락에는 대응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섹터를 분리하고 비중을 계속적으로 분할해서 가져가야 된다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 거기에 따른 에버리지 매매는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 내용이 있다. 그래서 아마 이 정도 내용이 내일 다음 주 증시를 크게, 어, 좀 흔들 가능성이 높은데, 자, 그래도 우리가 <laughs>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 주는 조선업종들, 조선기자재 종목들이 강세가 나왔고요. 네, 요거 한번 뉴스 기사 읽어보시면 좋아요. 링크 올려드렸거든요. 같이 이거 읽어보시면 굉장히 좋은 기사입니다. 그리고 뭐 여전히 이 전력 그 전기 전자 전력 설비라고 하겠습니다. 전력 설비 여기에 어, 자원개발 관련 테마죠. 중국이 이번에 어, 미국의 무역관세에 보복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좀 리스크가 시장에 작용했다는 점들, 이렇게 딱 보시면은 여러분들 삼월달 사월달에는 똑같은 종목만 가요. 삼월달 사월달에 강세 종목이 뭐였습니까? 제약바이오 잠깐 랠리 불었죠. 네, 제약바이오 잠깐 가고 전력설비, 반도체, 조선, 화장품 이 다섯 개가 주도주예요. 이 다섯 개 종목들의 실적이 뭐다? 일 분기 실적이 잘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결론적으로 실적이 어, 나와줘야 된다는 점들, 네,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인 이 일정 종목들도 보시면 전력설비, 뭐 조선 기자재 관련 테마주들이 좀 강세가 나왔다. 아니면 유가 관련 테마주들, 이 유가 관련 테마주가 여러분들 쉽게 좀 조정이 나오기는 힘듭니다. 왜냐면은 뭐 이란과 이스라엘의 분쟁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됐다 하더라도 원자재가 너무 오르고 있어요. 아연, 니켈, 구리, 알루미늄 그냥 눈 감았다 뜨면은 신고가입니다. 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 원자재 부담을 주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계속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다. 결국에는, 결국에는 우리가 좀 원점으로 얘기한다 그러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해소가 안 된 이상 이거는 해소가 될 수가 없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느 정도 어, 좀 종점으로 접어들어야 되는데, 이게 아마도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미국 대선의 이후에 영향에 따라서 뭐 바이든이 재선 연임을 하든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대통령이 되든 그 이후에 정치적으로 아마 외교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 그 전까지는 누가 해도 손해기 때문에 절대 전쟁을 멈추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십일월이죠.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쉽지 않다. 네, 글로벌 정치 쉽지 않다. 국내 증시도 쉽지 않다는 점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그걸 제외하고 또 미국 이제 하원에서 이란사 원유 사용 제재안을 통과를 했습니다. 상원에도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유가라든가 원자재, 우리나라 업종은 굉장히 부담스럽죠. 네, 원자재 구십 퍼센트를 수입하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점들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개별 종목들 이렇게 상승폭이 높은데 정말 이 종목들만 딱 올랐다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걸 제외하고는 이번 주 너무 힘들었습니다. 네, 너무 힘든 하루였다. 아, 한 주였다 말씀드리고 싶고, 자, 다음 주에도 어마무시하게 일정이 많습니다. 정말 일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너무 피곤해요. <laughs> 다음 주에도 자, 월요일부터 네, 사실상 기준금리, 대출대금리, 에이피알 중국이 발표를 하는데 사실 동결 가능성이 매우 어, 높죠. 또 디엔티 파마텍, 공모청약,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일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어, 실적 발표도 있는데 실적 발표는 제가 당일날 올려드릴 거예요. 실적 발표 종목도 굉장히 많고 부담스러운 한 주가 어, 시작되었다. 자, 그리고 화요일도 마찬가지로 민테크 공모청약하고 개별적인 일정 이슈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Sell in May라고 하죠. 오월달, 유월달 증시가 가장 안 좋은 것도 사실 일 분기 때 좀 증시를 끌어올렸다가 이 분기 때 실적 발표 나오고 전체적으로 이제 뭐가 나옵니까? 어, 결산 보고서 나온 다음에 증시의 이 가이던스가 잡힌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게 좀 고평화되었다, 저평화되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담감들이 현재 시장에 어, 자리 잡게 되면서 증시에 이제 조정이 나오는 건데, 어, 그런 것들이 벌써 사월 달부터 지속되고 있는 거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이슈가 될 수 있겠죠. 자, 수요일에는 코칩이 또 공모 청약을 합니다. 일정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목요일에는 네, 미국 일 분기 지디피 예비치가 나오고 있고요. 아, 일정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 일정 하나하나가 부담스러워요. 특히 일본은행의 금융정책회의, 일본 최근에 뭐 칠월, 십이월 달 금리 인상한다고 하는 이런 것도 국채금리에 부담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한국은행도 일 분기, 어, 지디피 발표를 하고 에이치디 현대 마린솔루션 공모 청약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요일에도 <laughs> 바빠요. 개인소득, 개인소비 지출, 그리고 이제 뭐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보호예수데이, 이게 금토일 보호예수 종목들 제가 다 올려드렸는데, 아무튼 정말 이번 주에는 일정도 많고 실적 발표도 다 있고, 네, 너무 좀 타이트해요. 다음 주죠. 그래서 웬만해서는 다음 주는 매매를 잘 안 할 겁니다, 여러분들. 매매를 최대한 안 하고 보유 종목들 어, 손절하고 손절하고 현금 마련을 하면서 좀 대응해야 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은 얘들이 쉽게 올라올 것 같지가 않단 말이에요. 얘들이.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서, 어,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 들어서 저는 라이브 방송이랑 뭐 장전시황, 마감시황, 주간증시, 매매 일기까지 올려드리는데 한 번도 시장이 좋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없, 좋지가 않아요, 시장이. 외부 지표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처음에 배웠던 어느 정도의 상식적인 것들이 통용이 되지 않는 시장이라고 많이 말씀드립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정말 잘 대응하고 빠르게 대응하고, 네, 온몸 비틀기 서로 하면서 잘 버텨나가고 있는데, 저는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국내 주식의 비중을 줄여야 된다. 이 포지션은 가장 명확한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예측하고 예상하고, 지금도 여러분들 뭐 유튜브 치면은 뭐 말도 안 되는 사기꾼들이 정말 내일 상한가 간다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상한가만 쳐도 보세요, 이거 여러분들 뭐 이 제가 유튜브에다가 상한가 쳤거든요. 상한가. 상한가 치면은 뭐 다 상한가래. 상한가 예고, 뭐 상한가 먹는 법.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이런 사람들의 조회수 어마무시하죠. 네, 근데 여러분들 국내 주식 비중 줄이셔야 돼요. 주식 이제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계속 줄이셔야 됩니다. 불확실성 너무 커요. 밸류업 프로그램 불확실성, 유월 달에 공매도 재개 불확실성, 십일월 달에 어, 미국 대선 불확실성, 금투세 불확실성, 이 네 개만 하더라도 어마무시해요. 보통 계속적으로 라이브 방 증시에서 이 내용을 다뤄야 되는데 아무도 안 다루고 있죠. 뭐냐면 다들 아는 거예요. 이번에 이런 잘못된 얘기했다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뒤통수를 치면서 후려먹을 그 우리가 뭐 사투리로 그러면 꼴가 먹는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해먹을 준비를 지금 제 생각에는 증시 기간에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아니면 이런 식의 글을 쓸 수가 없죠. 지금은 정말 위험합니다. 비중 줄여야 됩니다. 관망세 가져야 됩니다. 이런 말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없잖아요, 지금 주식시장에.
그래서 항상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요런 유튜브 저를 포함해서 리딩방에서 이제 좀 나가시고, 예를 주식 비중 줄이시고, 계속적으로 예적금 비중 늘리시고, 아니 부동산 투자를 준비하시고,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저는 또 <laughs> 내일 또 온몸 빌팅 해야 되니까 내일 종목들 잘 찾아볼 수, 찾아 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